오늘 들려드릴 게임은 사랑하는 브라더군. 이번에는 복사기와 연애를 하는 놀라운 게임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으러 왔습니다. 어, 한글 패치는 의익님께서 해주셨고요. 스팀이나 이런 것에서 다운받아서 즐기는 게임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웹게임 형식으로 즐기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이름은 <laughs> 브라브라군.
안녕하세요, 스위트.
취미는 풋살. 풋살은 어떻게 해? 그럼 브라군의 자리는 저기다. 진지하게 해야 돼. 오늘만큼은 진지하게 더빙해야 한다고. 그리고 우연히 비어있던 내 옆자리에 브라군이 오게 됐다. 이게 이것도 클리셰. 순정만화나 미연시 클리셰. 항상 내 옆자리는 비어있고 그 자리는 일진이나 전학생이 들어오지. 어씨. 받아라 flying overhead scanner cover 슛. 스캐너 부분이 발광 부분이라 빛 닿으면 엄청 퍼지거든요? 아, 요거는 사실적이다. <laughs> 사실적인 거 인정. 근데 저거는 입으로 찬다고 해야 되는 거야? 저게 발인 거야? 에, 거짓말 좀 멋있었을지도? 아니 뭐야 이 씹덕 터진 대사는. 너 진지한 눈빛으로 보던데 풋살에 관심 있어? 어디를 마주쳐야 눈인 거야? 여기인 건가? 이, 이 부분이 눈인 건가? 자세한 내용은 여기 적혀있으니까 막 인사해주는 거, 뭐 인사해주는 거 뭐야?
윈도우를 종료합니다. 안녕히.
혹시 나 데이트에 초대받은 거야? 아니 과대망상 심하네. 바보 같은 나. 야 이거 너무 내가 미연시를 싫어하는 이유, 이유 중 하나였는데 그나마 데이세븐 작품들은 이렇게까지 막 좀 오그라드는 대사가 있어도 로맨틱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일본 미연시들 특징이 약간 이런 씹덕 터지는 대사들이 너무 많아. 잘 생각해보면 갑작스러운 데이트 권유 같은 게 있을 리 없잖아. <laughs> 과대망상한 내가 너무 부끄러워진다. 아니 대, 인물 대사가 내가 더 부끄럽다 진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 안녕. <laughs> 와준 거야? 어라, 그 꾸러미는 내게 주는 도시락? 바보, 그런 거 아니거든? 아니 아니, 왜냐면 여기 뭔가 편지 같은 종이가 붙어있잖아. 어디 어디 브라군 경기 열심히 해 인가. 편지까지 주다니 고마워. 아 너무 씹덕 터져 진짜. 그리고 경기 시작. 상대는 시내 제일의 강팀으로 일진일퇴의 공방 중. 무승부로 끝날 것 같았던 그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까는 여기 스캐너 부분으로 찼잖아. 그럼 여기는 뭐야? 도대체 신체 부분으로 따지면 어디로 친 거지? 이긴 거 축하해. 그보다 급지 트레이 괜찮아? 급지 트레이가 뭔데? 조금 덜컹거리는 것 같았는데? 에? 급지 트레이? 이 정도면 문제 없다고. 급지 트레이가 신체로 따지면 어느 부분인 건데? 아니 그렇진 않아. 아깐 분명 밑부분이. 뭐야, 마음대로 급지 트레이를 열려고 하지마. 나 이렇게 막 제대로 맘 표현도 못하고 막 수줍어하는 그런 캐릭터는 싫거든요. 이건 돌직구야. 좋아하니까 그런 거잖아. 바보 자식. 나는 브라더야. 헉! 출생의 비밀까지? 여보세요? 지금 이 휴대전화의 최근 기록으로 걸고 있습니다. 이 남자와 아는 사이입니까? 이 남자의 급지 트레이가 갑자기 빠져서 도로로 뛰어나갔습니다. 트럭에 치여 현재 중상입니다.
복사기가 트럭에 치이면 에이에스 불가 아니야 이건? 이건 리퍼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까까지만 해도 웃고 푸, 웃고 있었어? 몰랐어. 웃은 거였어? 자네는 브라우군을 좋아하나? 네, 하지만 브라우군은 나는 브라더야라고. 그런가, 그런 일이. 자네는 브라더라는 말을 듣고 형제라는 의미라고 생각해버린 건가? 에? 아닙니까? 브라더는 분명 형제라는 뜻도 있지. 하지만 아들이 말한 건 프린터와 재봉틀로 유명한 브라더라는 메이커라네. 아, 이렇게 홍보를, 일본식 홍보는 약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브라더에서 만든 프린터라는 것이다. 개비장해. 그렇기에 남들보다 축구도 공부도 출력도 열심히, 출력도 열심히 해왔대. 그럼 다시 한번 말해주게. 브라우군은 브라더다. 그래도 좋아하나. 아! 고맙네. 자네라면 브라우군의 전원을 직접 온해도 될 것 같아. 부디 전원을 눌러주게.
윈도우를 종료합니다.
브라더라도 좋은 거야? 아, 약간 당연하지. 프린트도 빠르고 터치 패널까지 있으면서 경제적인 독립 카트리지의 최소 잉크 사이즈는 일 점 오 패널. 연말 판매 홍보도 하고 있고. 그러니 그에 대한 벌로 내일부터 나와 사귀어줘. 고마워. 나 고성능 복합기라서 다행이야. 어우, 짜증나. 다른 영상도 보고 가시는 건 어때요?